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합시다. 오후 예배도 잘 오셨습니다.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많이 피곤하시지요? <laughs> 네, 귀한 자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우리 80문에서 82문까지 함께 볼 텐데요. 여러분 계속해서 제가 성찬에 대해서 교리문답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질문을 쭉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고, 오늘 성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나누고 다음 주부터는 그 권징에 대해서 조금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는 10계명 들어갈 겁니다. 10계명 하고 나면 주기도문하고 이렇게 하면 교리문답이 끝이 납니다. 아마 그거 하면 올해가 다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오예배 때 계속 이것만 하면 쭉쭉쭉 나갈 수 있는데 이렇게 너무 너무 교리문답만 하니까 이게 축 처지는 것 같아서 중간중간에 계속 말씀 집어넣고 특강 집어넣고 헌신예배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조금 분위기 좀 띄우고 으쌰으쌰 해보려고, 네, 그런 어떤 맥락 아래서 지식적으로도 채움받고 마음으로도 채움받고 그렇게 좀 계획하고 좀 나아가고 있으니까 느긋하게 가시죠. 빨리 진도 안 빼도 되잖아요, 그죠? 네, <laughs> 그렇게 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80문에서 82문 성찬에 참여하는 자의 생각과 태도가 어떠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인데요. 자, 복습하자면 성찬은요, 기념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념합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이고, 십자가는 우리 구원에 관련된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혼의 양식이다. 영혼의 양식이다. 계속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어떤 음료와 떡이다 라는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과 잔의 의미는 영적 임재설로 떡과 잔은 상징일 뿐이나 효과는 실제적인 것입니다 라고 이때까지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은요, 그럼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80문에서는 성찬과 미사는 어떻게 갑자기 또 뜬금없이 미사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미사와의 어떤 성향을 얘기하면서 성찬을 더욱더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찬은 단번에 드리는 제사이고 미사는 매일 드려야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81문 82문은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것만 딱 기억해 가셔도 큰 지식을 얻고 가르침 얻고 가는 겁니다. 이거 한 번만 읽어볼까요? 자, 빨간색으로 된 거 시작. 죄로 인해 슬퍼하는 자, 우리 연약함이 가려졌음을 믿는 자, 돌이킨 삶을 원하는 자. 자, 요 세 가지의 마음이 있는 사람은 성찬에 참여하기에 충분한 사람이고, 또한 성찬에 참여한다는 뜻은 주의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 내가 저 마음이 있길 소망합니다. 요것만 딱 가져가셔도 오늘 끝. 알겠죠? 이제 뒤에 졸리면 살짝 기억이 끊겼다가 돌아올 수도 있겠고 한데 요것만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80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80문을 제가 읽으면 조금 깁니다. 함께 좀 읽어주십시오. 80문, 주의 만찬과 로마 교회의 미사는 어떻게 다릅니까? 시작. 주의 만찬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를 위하여 단번에 이루신 유일한 제사에 의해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해졌음을 확증합니다. 둘째, 성령에 의해 우리는 그리스도께 연합이 되었으며 그의 참된 몸은 지금도 하늘에 있고 하나님 우편에 우리의 경배를 받는 걸 확증합니다. 예수의 고난에 의하여서는 그들의 죄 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가르칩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떡과 포도주의 그러므로 미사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고난을 부인하는 것이며 저주받을 우상 숭배입니다. 아멘. 자, 저기 둘째 제일 마지막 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단번에 제사와 고난을 부인하는 것이며 저주받은 우상 숭배입니다. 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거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보면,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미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쓰여질 때에 당시는 로마 교회와 그 다음에 개신교라고 하죠. 종교개혁이 있었던 그 사람들과의 갈등이 심화되었던 그런 배경이기 때문에 이 미사를 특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천주교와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의미만 지금 가지고 와가지고 현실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미사라는 뜻은 끝났다라는 의미입니다. 끝났다. 뭐가 끝났냐? 천주교에서는요, 예배를 다 끝나고, 예배를 다 끝나고, 예배가 끝났습니다. 이제 성찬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성찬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들은 가세요. 요런 의미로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큰 의미 없는 용어였어요. 큰 의미 없는 용어였는데 시대가 가면 갈수록, 시절이 가면 갈수록 예배의식의 용어로 사용됨으로 말미암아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미사 이런 뭡니까?
그 성당에서 드리는 예배 문화 이런 거잖아요. 예배다. 그런데 원래라면 미사는 끝나고 성찬의 예식에 하는 그 기준점을 가리켜서 미사, 예배 다 마치고 미사 이러면은 이 성찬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 다 가고 성찬에 참여할 만한 사람만 남아서 예배 이후에 성찬식을 거행하는 그런 어떤 용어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찬과 미사는 동일한 어떤 것인데 다른 점이 있다면 성찬은 성찬의 식탁의 교제라는 의미가 강하고 미사는 제사의식에 대한 의미가 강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 우리는 성찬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식탁의 교제입니다. 식탁 교제는 밥 먹고 이야기하고 친교하는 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셔서 자기의 몸과 피를 함께 먹고 나누면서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어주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함께 교제하는 식탁의 교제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제사 의식이 아니고. 그래서 성찬을 식탁의 교제라고 말하는 이유는 십자가로 인해 단번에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하늘에 있는 몸과 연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육체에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성찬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늘에 계신 주님께서 이 땅에 지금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들어오신다, 교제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리는 것을 눈으로 보여주는 의식이 성찬이었다라. 눈으로 보여줌으로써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줍니까? 믿음을 굳세게 합니다. 아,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기 계시는구나 확인하는 장면이 바로 성찬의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뭐에 비유하냐면 식탁의 교제에 비유하는 겁니다. 예수님 이 자리에 오셔서 같이 묵고 같이 교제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래 합시다 라고 하면서 하늘에 계신 주님을 이 자리에 초청하고 그 주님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 함께 누리는 어떤 곳, 그 다음에 주님과 교제를 누리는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의 교제를 누릴 수 있는 그것이 식탁의 교제가 바로 성찬 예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더욱더 은혜가 됩니다. 더욱더. 그럼 미사는 뭡니까? 내 제사의식으로 매일매일 드려지는 죄사함의 의식이 바로 미사입니다. 자, 하늘에서 몸이 내려옵니다. 근데 하늘에서 몸이 내려와가지고 몸이 다시 제물이 되어진 거예요. 의미 자체가 화체설이라는 이 성당에서 말하는 가톨릭에서 말하는 그것은 다시 내려와서 다시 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다시 죄사함 받고, 또 죄 지으면 다시 몸이 내려와 가지고 그걸 먹고 또 죄사함 받고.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내가 또 죄 지으면 또 못 박고, 구약시대처럼 내 죄 지으면 또 제물 드리고 이렇게 하듯이 제물을 예수님으로 대신해서 예수님이 계속 십자가에 다는 어떤 그런 의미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사 그 성찬을 제사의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제이지. 교제이지. 이 의미는요, 십자가의 구원이 단번에 이루는, 단번에 주시는 구원이 아니라 여전히 계속해서 드려져야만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상 숭배의 자리로 이끄는 것이 바로 미사의 어떤 제사의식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는 잘 안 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우리 성찬은 식탁의 교제다. 식탁의 교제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로워지고 우리 온 성도들이 같이 교제하는 장면이 바로 그곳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80문 기단한 어떤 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또 그분의 살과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의 양식으로 계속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서 함께 나아가는 어떤 부분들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사는 늘 죄 사함의 도구로 이 떡과 잔을 계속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깊이 있게 나아가 보면 그것은 예수님을 우상숭배의 자리로, 십자가를 우상숭배의 자리로 내모는 것과 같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81문을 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주의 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답을 읽어봅시다. 시작. 자기의 죄 때문에 자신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 그러나 그리스도 자기의 죄가 사해지고 남아있는 영향 가려졌음을 믿는 사람, 또한 자신의 믿음이 더욱 강하여지고 돌이킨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이 참여할 것입니다. 그러나 외식하거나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참여하는 것은 자기가 받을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가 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나요? 이렇게 되어 있죠. 81문 질문해 보시면 누가 주의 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주의 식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이런 겁니다. 주의 예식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고 주의 만찬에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지요. 자기의 죄 때문에, 나중에 얘기하네. 마태복음 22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이 사람들을 다 초청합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잔치를 베푸는데 사람들이 안 와요. 아, 나는 뭐 결혼해서 못 간다. 나는 밭 갈아야 돼서 못 간다. 뭐 나는 집 지어야 돼서 못 간다. 나는 뭐 우리로 따지면 차 사야 돼서 못 간다. 시집장가 가야 돼서 못 간다. 집 청소해야 돼서 못 간다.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집장만 해서 돼서 못 간다. 다 못 오는 거예요. 그래서 종에게 아무나 다 데려와라. 아무나 다 데려왔어요. 근데 데려온 사람 딱 보니까 너는 왜 예복은 안 입었냐? 그러면서 쫓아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예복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런 옷 입은 사람만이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주의 성찬에 누가 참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옷 입은 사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사람, 그것을 저 세 가지 부류로 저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자기 죄 때문에 자기를 싫어하는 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자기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내 죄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뭐라고 그러죠? 내 죄 때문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 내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 때문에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는 문제가 아닌데, 이 죄로 말미암아 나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자구나, 내가 이렇게 연약하구나, 내가 이렇게 넘어지는 자구나 라고 하면서 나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결국 전적 타락한 내 존재의 모습을 인정하는 사람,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죄의 그 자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돌아보는 사람이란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전적 타락하여서 내 죄를 인정하며 회개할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를 아는 사람. 두 번째는 그리스도로 죄의 사함과 죄의 본성도 가려졌음을 믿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려졌다는 말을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가려졌다. 뭘로 가려졌습니까? 예수님으로 가려졌다. 그래서 내가 죄 사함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죄 안 짓습니다가 아니고, 나는 죄의 성향이 여전히 남아있고 나는 연약하고 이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의롭게 되었으나 죄를 계속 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나를 볼 때에 뭘로 보신다고 그랬습니까? 내 존재 그 자체, 죄인된 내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겉옷을 예수님으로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 제일 처음 딱 볼 때 누구 먼저 봅니까? 예수님으로 먼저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날 보는데 그냥 제가 뭐 이런 표현 썼지만 여러분 지금 제 안에 뭐 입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어떤 색깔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러분 속옷이 보인다 그러면은 저기 동남병원에 잠시 좀 들렀다가 가셔야 돼요. 맞죠? 제가 이 안에서 무슨 그냥 밖에 이 겉옷만 보는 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봐주신다는 거예요. 네, 내 안에 죄악된 본성이 있고 내 안에 뭐 여전히 넘어지는 연약함이 있지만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옷 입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가려졌습니다. 하나님 딱 보실 때 예수 오케이 콜 이렇게 하고 천국에 이렇게 들어오고 의로운 자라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와 본성이 있지만 나는 내 스스로 연약한 자임을 고백하며 회개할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자책하거나 나를 힘겨워하게 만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옷 입었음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사람, 주님을 더욱더 붙잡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성찬에 참여할 사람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구원을 받은가를 알고 있는 사람, 믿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이 강하여지고 돌이킨 삶을 살기로 원하는 사람이지요. 자, 정리하자면 나를 제대로 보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이제는 새 삶을 살기로 결단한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사는 자. 오늘 오전 예배 말씀을 빌어서 하면 일상을 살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을 이루고자 하는 결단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받아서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찬에 참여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감사하며 살 것인가를 고민하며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 빨간색으로 된 어떤 빨간 칸에 있는 글귀 있잖아요. 여러분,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지금 80문까지 왔지 않습니까? 제1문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내 영혼과 내 몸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면 내 영혼과 몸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려면 2문에서 뭐라고 하냐면 뭐 알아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뭘 알아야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소유가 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두 번째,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세 번째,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까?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라고 이문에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저기 있네. 그죠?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기 위한 질문들 세 가지를 가지고 딱 얘기하면서 성찬에 참여할 만한 사람이 이 질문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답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야, 그렇지요. 나는 내 죄를, 하나님 이 죄 지었습니다. 이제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연약합니다. 내 존재 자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더욱더 필요한 사람이 납니다. 주님, 나 더 이상 예수님 죄의 종으로 살지 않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그 완전하신 구주, 유일하신 구주를 영접함으로 하나님 내 죄의 본성을 이기며 주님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회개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있고, 그러면 그렇게 나온 주의 백성은요, 이 구원이 너무나도 값지다. 이 구원이 너무나도 귀하다. 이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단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는가를 잘 요약한 것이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나중에 이렇게 할 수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나아가면서 지금 이 성찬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 세 가지 질문을 늘 고민하며 사는 인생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 세 가지 질문, 그 다음에 제일 앞에 자기의 죄 때문에 자기를 싫어하고 또 죄의 본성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려졌고 믿음에 강하여지고 돌이킨 삶을 살기로 원하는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오늘 오후 예배 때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흐트럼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믿음이 굳세게 되는 역사가 여기에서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자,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외식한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입니다. 자, 이거 다른 말로 하면 고백에 대해서 믿음과 경건이 없는 것. 두 번째는 생활에 대해서 믿음과 경건이 없는 것입니다. 외식한 자, 고백은 하되 생활이 안 되는 것. 회개하지 않는 자, 고백조차 안 하는 것. 그래서 고백과 생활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교리문답은요, 외식하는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를 심판받음과 같은 자다, 심판을 받을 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 저기서 두 가지 단어, 고백과 생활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우리의 고백이 생활로 잘 드러날 수 있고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잘 생활에 드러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82문입니다. 자신의 고백과 생활에 믿지 않음과 경건치 않음을 드러내는 자에게도 이 성찬이 허용됩니까? 답변을 읽읍시다. 시작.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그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여 그러한 자들이 생활을 돌이킬 때까지 성찬에서 제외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자, 여기 나오면 교회의 천국의 열쇠를 슬쩍 얘기하면서 다음 주부터, 이 다음 문답에서부터는 천국의 열쇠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교회에서 왜 벌을 줍니까? 교회에서 왜 수찬정지라는 것을 이렇게 합니까? 교회에서 왜 권징을 행합니까? 라는 것을 쭉 이제 이야기할 것입니다. 자, 성찬 시행에 따른 교회의 역할을 얘기하고 성찬 참여의 여부가 교회가 판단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성찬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의 그 만찬에 초대되는 것인데 교회가 당신 참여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권한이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당신이 뭔데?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인가요? 없는 것인가요?
예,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오늘 얘기하고 있죠. 성찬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언약이 깨어질 수 있는 위기가 있기 때문에 교회는 신중하게 신중하게 모든 성도들의 그런 어떤 유익을 위해서 잠시 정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찬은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찬은 교회의 문제이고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을 의미하고 교회의 연합을 의미하기 때문에 한 사람 하나의 어떤 죄가 들어와 가지고 이걸 퍼뜨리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굉장히 힘든 병이라고 하면 우리 암을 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암이 요만하게 발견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이고 뭐 그 정도면 괜찮지 이렇게 놔두면 그게 되겠습니까? 이게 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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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거룩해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주의 몸과 마음, 주님의 몸으로 든든히 서기 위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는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여서 성찬을 제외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그럼 무엇으로 그걸 합니까? 천국의 열쇠로 한다 그랬습니다. 누가 합니까? 주의 몸 된 교회가 그것을 결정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성찬에서 제외하거나 권징을 행하면서. 언제 합니까? 생활을 돌이킬 때까지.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백과 생활입니다. 고백과 생활. 그래서 고백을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생활을 이제 고백과 생활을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천국의 열쇠로 우리는 권면하고 권징할 수도 있습니다. 성찬은요, 하나님과의 연합과 참 교회됨을 증명하는 의식입니다. 그러하기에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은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바른 믿음과 바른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뭐와 뭐를 해야 합니까? 바른 믿음과 바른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실제가 되는 예배를 통해서 바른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의 예배가 증명되는 삶을, 우리 생활을 요렇게 요렇게 중심으로 가지고 해서 여러분 바른 믿음과 바른 생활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몸, 아니 예수님의 몸, 하나님의 집, 성령님의 전으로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아니 이번 한 주 내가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나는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는가 고민하며 살았으면 좋겠고, 또 바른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이 세상에서 발버둥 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